자, 이번 문항도 어렵진 않을 겁니다. 굉장히 쉬운 문제입니다. 당분간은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출제는 안 할 거고, 이제 뭐 단순단순한 문제를 볼 건데, 우선 4번 보겠습니다. 자, 4번 보면, 자, A라는 녀석이 2보다는 크고 7보다 작은 자연수 누구 있니? 3, 4, 5, 6이네. 자, 부분집합인 걸 모두 고르면 thank you 1번. 그쵸? 이거 하고 시작하십시오. 자, 공집합은 모든 부분집합의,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다. 자, 그 다음 이제 2번 보니까 6의 약수네. 자, 6의 약수는 누가 있니? 1, 2, 3, 6이죠. 안 되는 녀석이 누구니? 1, 2 때문에 안 되겠지. 그치? 그래서 2번은 아니고, 3번은 2, 예, 안 되겠죠. 자, 4번 봤는데 3이랑 5래. 3이랑 5가 6이 있죠. 그래서 답은 몇 번? 4번. 그죠? 그렇게 어려운 녀석은 아닐 거니까,